우리 모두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최계영 집사님 기도하실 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를 불러주셔서 저희 모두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를 빛으로 불러주신 주님, 저희가 한 주 살아가며 저희는 연약하여 때로는 우리의 태만함과 교만 그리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빛이 가리웠고 또한 빛의 자녀라는 것조차 망각하며 살아온 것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만져주시고 저희 각 사람에게 말씀해 주심으로 주님의 빛이 다시 회복되어 다시금 저희가 가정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크던 작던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단위에 세우실 박경현 목사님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늘 당신의 의로우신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엘리사에게 입히신 두루마리와 같은 능력으로 덮어주시사 목회자의 역할을 기쁨으로 감당하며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목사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여기 계신 연로하신 권사님들, 장로님들, 그리고 집사님들, 아버지 그들의 각자의 아픔을 아시죠? 늘 하나님 아버지 건강 지켜주시고 연약해진 마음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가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머나먼 고국과 가족들을 떠나 공부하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또한 어린 유스들과 어린아이들까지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의 건강과 그리고 앞으로의 진로와 아버지 공부할 때 학업에서 아버지께서 늘 함께해 주시고 아버지의 인도하심과 그리고 지혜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마지막으로 저희가 또 중보하고 있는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은 멕시코에 계신 박정현 선교사님을 위해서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계신 곳의 상황이 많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아버지께서 굳건히 그 영혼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사역에 씨가 뿌려지고 언젠가는 그 씨앗들이 하나님 아버지 귀한 열매로 거쳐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 우리는 매 일요일마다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이 일요일을 우리는 주일이라고 말합니다. 주일의 의미는 우리 예수님이 이 일요일의 주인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안식일인 토요일 동안 하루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지난 후 일을 시작하는 월요일, 일주일의 첫날인 일요일에, 일요일 아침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이 안식일이 아닌 일요일에 모여 예배를 드렸던 것은 일요일이 쉬는 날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이 일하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 일요일 아침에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여 그날에 예배 드린 것들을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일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초대교회 교인들도 당시에는 안식일에 회당이나 가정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을 겁니다. 그러나 안식일에 주님을 예배하는 것과 또 달리 주님의 부활하심을 기억하고자, 그것을 계속해서 기념하고자 그들이 주일 아침과 저녁에 모이던 것이 오늘날 우리의 주일로 변화되어 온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우리가 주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주일은 안식일이 아닙니다. 이 일요일은 안식하는 날이 아니라 주님을 예배하는 날. 이 일요일은 쉬는 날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면서 그 주님을 즐거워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도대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할 때 그 고백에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이 일요일, 이 주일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우리의 믿음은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을 보장해 줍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르면 우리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간다고 하는 건 죄에서 벗어난 삶, 즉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다시 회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기독교에서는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자유를 누리기 위해, 다른 말로 교회가, 교회의 용어로 말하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의 행위가 우리를 구원하지는 못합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받게 된 그 구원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랜 세월 동안 예수 믿고 천국 가라고 배웠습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의 결과로 천국을 가는 건 당연히 믿음의 한 결과 중, 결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나서 죽은 후에 천국을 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모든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가 구원이라는 단어를 말할 때 그 구원이란 단어에는 매우 많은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이 필요했던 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난 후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 모든 관계가 다 파괴됐습니다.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가 파괴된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 즉 인간과 인간의 관계도 파괴되었습니다. 인간과 하나님, 인간과 인간의 관계만 파괴된 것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관계도 파괴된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나님 믿고 천국 가는 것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되는 걸 구원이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 모든 관계, 깨어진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깨어진 인간으로 인해 저주받은 이 땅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것이 구원의 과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때문에 믿음을 통한 구원이라고 하는 건 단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 그 순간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순간 받은 그 구원은 구원의 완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시작을 의미하는 겁니다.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할 일, 즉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내가 이미 이루었다라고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울은 우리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 그러나 그것이 완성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앞으로 달려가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걸 신학하는 사람들이 성화라고 말합니다. 교회는 그동안 개인의 구원 받음에 대해서는 말을 했지만 성화에 대해서는 말을 잘 하지 않았어요. 바로 이 성화에 대해서 우리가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의 문제들이 자꾸 생겨나는 겁니다. 나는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더 이상 구원을 위해서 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더 이상 구원을 위해서 할 일도 없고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아서 이제 천국에 갈 것이 확정됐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당연히 이제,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내 삶에 복을 주시지 않겠냐. 그러니 나는 교회 다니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내가 누릴 복을 누리면서 살겠다. 이런 사고, 이런 신앙, 이런 믿음을 때문에 오늘날 교회 안에 많은 문제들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바울이 지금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럼 나는 이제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면 되네. 어차피 내가 죄를 져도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줄 거 아니냐? 라고 주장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목회자들 중에도요, 그 천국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심판하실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면 동시에 정의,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이 말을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갑니다. 그럴 수 없다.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 가운데 거할 수 없다. 죄에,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살리요? 무릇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유가 죽어서 천국 가라, 그게 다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유가 뭐냐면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우리에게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이제 한국교회가 이 새 생명에 대해서 자꾸 오해를 해요. 한국교회가 새 생명 그러면 이 새 생명을 자꾸 교회에 와서 봉사하는 것과 동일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을 믿으니 교회에 와서 봉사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렇잖아요. 내가 구원받았어요. 그 하나님을 믿어요. 그 하나님을 믿는 교회 공동체에 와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새 생명의 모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교회에 와서 행하는 헌신과 봉사는 새 생명의 일부이지 전부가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새 생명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신비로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꾸 이 바울이 말하는 이 새 생명을 교회에서 우리가 행하는 구원, 봉사와 헌신으로 한정하는 이유는 구원 자체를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동안 구원받았다는 것 자체로 구원이 완성되었다고 믿기 때문에 더 이상 할 일이 없으니까 교회에 와서 봉사와 헌신하는 것이 새 생명을 사는 것이라고 자꾸 착각을 하는 거예요. 레위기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끌고 나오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끌고 나온 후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해지게 하는 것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한 것이 완성이 아니라는 겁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흠 없는 자녀로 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세상 가운데서 빛을 비추는 자로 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이 레위기가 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져라. 그런데 우리 삶의 현실은 이 바울의 권고를 따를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합니다. 우리는 매일 누군가에게 화내죠. 우리는 매일 누군가 때문에 분노합니다. 우리는 매일 누군가를 시기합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내 주변 사람을 조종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이 아닌 내 마음의 소원을 따라 살려는 욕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분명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았다고 하는 그 구원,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바꾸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 삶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이 거룩해져가는 과정, 그것을 성화라고 말하는 겁니다. 교회는요, 교인 개개인이 이 성화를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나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우리 각각, 우리 각자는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가야 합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는데도 계속 어린아이의 수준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 예수를 믿은 지 십 년이 됐으면 예수니, 예수를 믿은 지 십 년 된 것만큼 우리의 인격이 성장하고 성숙해져야 하는 겁니다. 예수를 믿기 이전과 예수를 믿고 난 후에 내 삶의 수준이 똑같다면 우리는 내가 정말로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인지 스스로 의심해 봐야 하는 겁니다. 교회에 소속된 우리는요, 우리가 소속된 교회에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의 봉사를 하면서 스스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것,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구원의 목표입니다. 그런, 그런 의미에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구원의 시작이지 완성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의 헌신과 봉사뿐 아니라 우리 각 개인의 성숙한 삶도 의미합니다. 여기서 영적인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영적인 성숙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 삶의 책임을 회피해요. 내 인격적인 성숙은 바라지도 않고 자꾸 성경을 많이 읽었으니까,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했으니까, 기도를 많이 했으니까 자신의 인격이 변하지 않아도 그런 것들로 모든 것이 무마될 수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로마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우리가 봉사와 헌신으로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구원받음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이랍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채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이제 이쯤에서 질문이 생깁니다. 여러분, 구원받고 나서 여러분의 삶이 행복했습니까? 여러분, 교회 다니시면서 여러분 삶에 늘 화평이 있습니까? 여러분, 구원받으신 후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늘 가득 차 있습니까?
대부분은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분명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는 언제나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라. 바울이 우리가 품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뭡니까? 우리가 품은 소망은 구원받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영광을 우리 삶에 가득 채우겠다고 하는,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받은 그 구원을 완성시켜 나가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의지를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의지를 가지고 구원을 완성시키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우리 삶 가운데 환난이 닥쳐온답니다. 아니, 나쁜 일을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 채우겠다는데 왜 우리 삶 가운데 환난이 다가옵니까? 그것까지 이해를 했다고 쳐요. 근데 바울이 또 뭐라 그럽니까? 정신 나간 인간처럼 뭐라 그러냐면 환난을 즐거워한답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떤 정신 나간 인간이 자기 삶에 환난이 닥쳤는데 그 환난을 즐거워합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안다. 그걸 아는 사람은 그 환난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환난을 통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은 자시, 자기 인생에 닥친 그 환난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닥친 그 환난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는 사람은 그 환난을 즐거워할 수 있답니다. 비록 그 환난으로 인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은 고달플지 모르지만 그 모든 것을 견뎌낸 후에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사람은 내 인생에 닥친 이 환난을 즐거운 마음으로 견뎌낼 수 있다는 겁니다. 아주 오래된 영화인데 여러분 그, 그 폭풍 속으로라는 영화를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시, 모르겠습니다. 그 형사가 서핑하는 사람들에 다가가서 마약 범인가를 체포하는 영화인데, 이 서핑을 하는 사람들은요, 이 파도가 거칠어질수록 인생을 즐거워하면서 산답니다. 근데 마지막 장면에 보면 그 주인공 중에 한 사람이 그 태풍이 몰아치면서 파도가 칠 때 그 파도 안으로 들어가서 서핑을 즐기면서 사라지면서 영화가 끝나요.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우리는 모르죠. 서핑을 하는 사람들에게 큰 파도는 즐거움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자기 인생에 닥친 환난 자체가 견딜 만한 것이고 견뎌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사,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알고 계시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들을 의롭게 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이미 결정되어 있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어이 우리들을 영화로운 단계까지 이끌어 가실 거랍니다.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리 삶에서 순간순간 실패하고 절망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그것 때문에 그렇게 크게 분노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물론 이 말씀은 설교를 시작하면서 드렸던 말씀처럼 아, 그러니까 결국 나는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는구나 라는 신앙을 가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바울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께 붙들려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피나는 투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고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동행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거듭된 실패를 거듭하고, 거듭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길고 어두운 터널이 결코 실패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당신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당신 자신을 내어주신 이가 당신의 삶, 당신의 존재를 걸고 우리의 삶이 완성되도록 이끌어 가신답니다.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이가 우리 삶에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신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이 실패하지 않는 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우리 또한 실패하지 않습니다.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몸이고 교회가 하나님을 충만하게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교회, 그 교회는 바로 우리를 말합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 교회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충만하게 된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이미 하나가 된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 삶에 있는 고통과 아픔, 절망과 어둠에도 불구하고 실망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